안녕하세요, 건희TV입니다. 시작하기 앞서 구독 버튼 한번 꾹 눌러주세요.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드릴게요. 이번 보여드릴 그림은 이 스노우트리 그리기예요. 이 엽서 사이즈에 맞게 켄테지를 잘라주었어요. 가족이나 주변 친한 지인들에게 스노우트리 그림에 마음이 담긴 짧은 편지를 써서 선물한다면 너무 감동할 것 같아요. 우선 그리기 앞서서 제 종이가 움직이지 않게 종이 테이프로 바닥에 한번 고정해 주세요. 이제 사비연필로 그림을 그릴 건데, 우선 종이 이제 위에 상단 부분에 글씨를 써줄 거고 가운데 부분에 그림을 그릴 거예요. 우선 가운데 수직선으로 옅게 선을 한번 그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바닥이 될 부분에다가 힘을 살짝만 줘서 이렇게 그려줍니다. 힘을 많이 주면 안 되고 가볍게 주면 되고요. Y자 모양으로 아래 하단 부분에 처지게끔 지금 이렇게 Y자를 그리고 있는데요. 마인드맵 그리듯이 Y를 자연스럽게 이렇게 밑으로 처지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개 중에는 위로 뻗은 그런 나뭇가지도 있으면 좋고요. 전체적으로 나무는 삼각형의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위로 올라갈수록 좀 얇아지게, 하단 부분으로는 이제 처져야 되니까 좀 많은 그런 나뭇가지들을 그려주면 돼요. 외곽 실루엣 부분으로 나뭇가지를 그려주시고 안쪽에는 블랙 물감으로 칠해줄 거기 때문에 이렇게 빗금 처리를 해두시면 됩니다. 외곽 실루엣 모양들을 생각하면서 이쁘게 한번 그려보세요.
틀려도 수정하면 되니까 큰 부담 갖지 않으셔도 돼요. 그림은 우선 자신감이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그림에 위축되다 보면은 선도 짧은 선 위주로 막 쓰게 되고, 그럼 그림이 이제 이뻐 보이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틀려도 다시 수정하면 되기 때문에 그냥 과감하게 그렇게 하는 그런 연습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 삼각형 모양을 살짝 그어놓고 나뭇가지를 위로 뻗은 것들, 위쪽에는 짧은 그런 나뭇가지를 이렇게 그리면 되겠죠. 전체적으로 나무의 모양을 이제 다듬어 줍니다. 이제 채색 준비를 해주시고요. 채색할 붓은 6호 둥근 붓을 준비해주세요. 끝이 뾰족해야 채색이 좋기 때문에 둥근 붓을 준비해주시고, 블랙, 화이트 물감은 모두 포스터 물감으로 준비했어요. 발색이 진하게 나와서 쓰기 좋아요. 물을 살짝만 묻혀서 팔레트에서 색을 개어주시고, 붓을 이제 한쪽에만 바르지 않되고 사방으로 이렇게 발라서 골고루 묻혀줍니다. 붓 끝으로 나뭇가지를 세밀하게 그려가면서 채색을 해주세요. 가운데 부분은 이제 검정으로 채색이 되기 때문에 그냥 쭉쭉 채색을 하면 되고요. 붓 끝으로 나뭇가지 모양이 이제 삐뚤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세밀하게 꼼꼼하게 한번 그려주세요. 나뭇가지를 그리면서 밑으로는 블랙 이제 삼각형 모양으로 이제 쭉쭉 덮어주시면 되고요. 반대쪽도 나뭇가지를 그리며 가운데 부분으로는 어둡게 블랙으로 그냥 덮어주세요. 붓 끝으로 이제 삐죽하게 이제 계속 유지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팔레트에다가 중간중간 물감을 이제 섞어가면서 계속 붓을 뾰족하게 이제 유지를 해주시고요.
나뭇가지가 어느 정도 나왔다 하면은 이 블랙, 삼각형 모양이 나게끔 이 블랙 포스터 물감으로 색을 덮어주세요. 이렇게 나뭇가지가 1차적으로 완성이 됐습니다. 화이트 포스터 물감으로 위에다가 콕콕콕 찔러서 마치 점묘법을 하는 것처럼 콕콕 찔러가면서 위에다 덮어주세요. 검정 물감을 다 덮는 건 아니고 그 위에다가 이제 눈이 쌓인 것처럼 Y자 모양의 이렇게 점을 그리셔도 되고요. 가운데 나무 이제 기둥을 향해서 쭉 쳐져 있는 것처럼 흰색 화이트 물감으로 이렇게 나뭇가지 위에 얹혀 있는 것처럼 칠해주세요. 흰색 물감을 칠할 때 포인트는 붓을 세워서 이제 콕콕 찔러주듯이 이제 칠하는 거잖아요. 근데 동일한 그 크기의 점을 계속 찍는 건 아니고 살짝 힘을 줘서 크기가 조금씩 다른 그런 점을 그리셔도 되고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나무 가지 모양을 좀 내주셔야 되기 때문에 일자선이라던가 그런 다양한 모양이 나오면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모양의 그런 느낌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그려주시면 좋습니다. 처음에 보여드렸던 프린트 이미지와 똑같이 그리실 필요는 없고요. 제가 설명해드렸던 그 방법을 가지고 표현하다 보면은 그 느낌을 조금씩 얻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그림은 완성됐습니다. 이제 상단에 글씨는 저 같은 경우는 모나미 볼펜 같은 그런 볼펜으로 스노우트리라고 이쁘게 한번 써봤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그림은 모두 완성되었고요. 그림 뒷면에 편지를 쓰셔서 선물해 주셔도 되고, 캘리그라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쁘게 한번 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